안녕하세요. 지엘씨에스 여러분. 어, 열두 시 오십 분에 하는 릴레이 기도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학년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기도 제목들 한번 같이 읽고 아멘으로 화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사 학년 친구들 예진이, 민이, 웅찬이, 하준이, 현진이, 노아, 세움이, 온찬이, 지성이, 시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기도 제목들 같이 읽겠, 읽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이 공동체의 소중함을 깨닫고 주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소서. 아멘. 둘, 학생들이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항상 감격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되게 하소서. 아멘. 세 번째, 항상 주님 안에서 거하며 올바른 마음과 건강한 육체를 가진 멋진 주님의 군사, 군사로 자라게 하소서. 아멘. 우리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기도 제목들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육이 강건하여 주님이 주신 자리를 잘 감당하도록 하소서. 아멘. 두 번째, 가정에 필요한 재정을 넉넉히 허락하시고 자녀들이 자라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소서. 아멘. 세 번째, 새로 태어난 종아를 축복하시고 가족 모두 특별히 산모를 건강하게 하소서. 아멘. 네, 이렇게 사 학년 아이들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학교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두 가지를 나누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 안에서 특별히 체육 시간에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이 넘치는 지엘씨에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같이 짧게 같이 저랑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악하여서 비록 하나님 선을 행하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발자취를 쫓아갈 때에 주님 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각자 자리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주님 우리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하나님, 음, 이 가정에 필요한 것들을 모두 채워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체육 시간에 다치는 친구들 한 명 없이 안전하게 우리가 즐겁게 체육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하나님 아낄 수 있는 그런 긍휼한 마음이 늘 넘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 따른 공동체로 늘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내일 열두 시 오십 분에도 여러분 릴레이 기도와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만 안녕.